배고파. 아무도 없어?
어느 날 아침, 배가 고파진 철수는 먹을 것을 찾으러 내려오네요.
아, 배고파. 어? 이게 무슨 냄새야?
와!
대장, 내가 대장을 위해 요리를 해봤어.
레드가 철수를 위해 요리를 준비했어요.
어, 와, 기대된다.
어라? 반응이 왜 이리 시큰둥하죠?
짜잔!
이런... 레드 뭘 만들고 싶었던 거야?
아, 참! 쿠왕이 점심 식사 초대한 걸 깜빡했네.
철수는 레드의 요리가 먹기 싫은지
다녀올게.
아, 대장!
쿠왕을 핑계로 도망치는데
아, 배고파.
겨우겨우 쿠왕의 성에 도착한 철수.
쿠왕, 나 배고파. 먹을 것 좀. 응? 이게 무슨 냄새지?
하지만 쿠왕의 집도 상황이 좋지 않은 건 마찬가지군요.
쿠왕! 집이 왜 엉망진창이야?
아하, 무슨 일인가 했더니 시종 로봇들이 전부 휴가를 냈군요.
오늘은 박살 행성 로봇의 날이라 다 놀러 나갔어.
안 되겠어. 힘이 날 만한 뭔가를 해보자.
뭘?
배가 든든해야 뭐라도 하지.
음, 일단 고픈 배를 채우기 위해 직접 요리를 해보려는 철수와
자, 우리가 직접 음식을 해먹어보는 거야.
좋아.
쿠왕.
내가 가끔 요리사 로봇이 요리하는 걸 본 적이 있는데 재료들을 냄비에 넣고 가스레인지에 올리던데?
어째 불안불안한데. <laughs> 예상대로 둘은 요리 왕초보.
아무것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철수는 간이 로봇을 만들어주는 은하안전단 에이아이 밴드를 사용해 채소 로봇을 만드는데, 와, 신기한걸?
이럴 때를 대비해 은하안전단 에이아이 밴드라는 게 있지.
자, 이제부터 냉장고 재료들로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대령하도록 해라! 네, 알겠습니다.
주방일은 로봇들에게 맡기고 거실에 가서
우린 게임이나 하면서 놀자고.
그래, 좋아.
게임을 하는 쿠왕과 철수.
어, 아, 요리하는 척만 하니까 배가 더 고파지는 것 같아.
참을 수 없이 배고파질 즈음 당근 로봇이 찾아오는데,
주인님?
응?
어?
왜? 다, 아, 당근아, 너 머리가 괜찮아?
당근아, 괜찮니?
두 분께서 한번 봐주시면 좋겠는데요.
주방으로 간 철수와 쿠왕.
아,
정말 위험해 보이는데.
안녕하세요. 몸이 조금 뜨겁지만 아직은 괜찮은 것 같아요.
어, 당근은 또 머리를 잘랐네요.
생각보다 잘하고 있군.
에?
쿠왕, 진심이야?
말려야 하는 거 아니야?
그러고 보니 오늘 박살행성 로봇의 날이잖아.
한편 엠디용과 블루는 오늘이 박살행성 로봇의 날인 것을 깨닫고 걱정이 되어 철수에게 전화하는데,
누가 대장에게 밥을 만들어준다는 거지? 오늘 쿠왕 집에 로봇 없잖아. 둘이서 음식을 해먹는 거야.
아, 에이아이 밴드 붙인 채소 로봇들이 음식을 해주고 있어.
너무나도 위험한 상황에 두 로봇은 깜짝 놀라 바로 출동하고
뭐, 위험하잖아. 우리가 거기 갈 테니 기다려.
위험해!
끓는 기름이 될 뻔한 위험한 순간 둘을 안전하게 구출했네요.
너희들 정말 큰일 날 뻔했다고. 뜨거운 기름이 튀어서 크게 다칠 수도 있었어.
배가 고팠으면 우리한테 말을 했어야지.
친구들도 주방을 이용할 때는 꼭 어른과 함께 하도록 해요.
어린이가 혼자 주방을 이용하는 것은 아주 위험하다고.
자, 이렇게 하면 좋아. 요리사가 필요하면 진작에 날 부르지 그랬어.
레드는 요리하는 걸 정말 좋아하나 봐요. 이번엔 쿠왕에게 아...
기대되는군.
귀여운 달걀 요리를 해줬군요.
지금 우리 은하계에서 제일 인기가 많은 메뉴야.
보기보다 뭐 맛이 더 좋을 수도 있죠. 용기 내어 한 입 먹어보는 쿠왕.
그래? 좋아. 그럼 먹어보겠어. 어디?
그럼 본편에서 만나요. 안녕!